오늘의 말씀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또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이 진리, 이제는 삶 전체를 새롭게 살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은 새 생명 가운데 걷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2026년 새해 첫 걸음을 어떻게 내디뎌야 할지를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단지 교회에서 행해지는 하나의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죄에 대해 죽었음을 고백하는 장례식이며 동시에 새 생명을 살아가기 위한 부활의 출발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셨듯이 우리 역시 죄의 권세 아래 있던 옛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이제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새 생명 가운데 걷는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새해 첫 말씀으로 이 로마서 6장 4절이 주어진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죄, 습관, 상처, 후회, 그것에 매여 있는 삶은 이제 내려놓고 이제는 거룩하고 기쁨이 넘치고 자유로운 삶으로 걸어가라는 부르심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결심이나 감정적인 반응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실제로 역사하셔서 마음과 생각, 태도와 행동까지 새롭게 하시는 실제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한다는 말은 단지 주일에 예배만 잘 드리는 삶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순간 속에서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의 첫 주 이 말씀 앞에서 진심으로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으로 동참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예수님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부활의 생명이 오늘 나의 삶을 이끌고 있는지를 돌아보세요. 나는 과거의 죄된 삶을 벗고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고 있는가? 반복되는 죄의 습관, 생각, 태도 속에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 자리를 성령님께 내어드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변화된 삶을 선택하고 있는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삼고 나의 말과 행동이 주님을 드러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2026년 새해를 맞이하며 이 첫 달의 아침에 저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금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에게 새해를 열어주시고 새로운 시간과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해의 많은 일들 가운데에도 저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실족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첫날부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제사를 드립니다. 주님, 해가 바뀌어도 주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으며 주의 인자하심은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성실하심은 크시기에 이 아침 새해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음이 큰 기쁨이요 복입니다. 새로운 한 해의 시작점에 저희를 부르시고 다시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2026년을 시작하며 저희가 누구인지 어디에 서야 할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되는 은혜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해의 첫 시간부터 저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과 세상의 소리에 묻혀 살았던 지난 시간들을 회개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하면서도 진정으로 그 말씀 앞에 저를 낮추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처럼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죄에 대하여 죽었음을 다시금 고백하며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고 싶지 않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는 너무 자주 옛 자아에 사로잡혀 살아왔습니다. 두려움과 정욕, 자만과 분노, 그리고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낙심하며 주님보다 더 큰 문제를 바라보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 속에서는 여전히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온 저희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은 내 의지와 결심으로 애써 살아내는 신앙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저희 안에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새해 첫 달부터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이제는 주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제가 바라는 새해는 성공이나 안락함이 아닌 주님의 뜻 안에서 기뻐하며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성령으로 채워주세요. 세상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고 작은 실패에도 낙심하는 이 연약한 마음을 주님의 진리로 붙들어 주세요. 불안에 짓눌리지 않고 정욕에 이끌리지 않으며 자존심과 교만에 묶이지 않고 오직 주님의 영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올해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말이 아닌 행동으로 드러나는 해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살게 하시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제 옛 자아를 완전히 내려놓습니다. 그동안 스스로 자아를 붙들고 살았던 모든 순간을 회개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했던 마음, 사랑받고자 몸부림쳤던 마음, 내 뜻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 원망했던 그 교만함까지 모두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부르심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새해를 시작하며 다시금 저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고백합니다. 주님이십니다. 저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시고 날마다 인도하시는 주님만이 제 삶의 중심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이제는 그 진리를 삶으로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노력이나 결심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제가 의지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소서. 성령님, 제 안에 임하셔서 마른 뼈와 같은 이 마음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차갑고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해 동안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체험을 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길인지 알게 하소서. 주님, 제가 말씀 위에 인생을 세우게 하소서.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의 말씀은 반석과 같아서 저를 견고히 세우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1월을 믿음의 시발점으로 삼게 하소서. 그 어떤 다짐보다 주님을 향한 순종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작은 것 하나라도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게 하옵소서. 저의 삶이 주님을 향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의 하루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걸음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라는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소서. 주님, 새해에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옵소서. 하루하루가 믿음의 여정이 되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찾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해에는 제가 이전보다 더 깊은 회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은 겸손과 감사가 제 마음을 지배하게 하옵소서. 잘한 것보다 잘못한 것을 먼저 돌아보며 회개하게 하시고 받은 복보다 놓친 은혜를 더 사모하며 주님의 은총을 붙잡게 하소서. 주님, 저의 기도 생활이 형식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이길 원합니다. 말씀 묵상이 습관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이 되게 하소서. 새해 첫 달부터 제 믿음이 깊어지고 사랑이 풍성해지고 소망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를 위해도 기도드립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게 하시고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거룩함으로 다시 세워지게 하옵소서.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소서. 교회마다 성령의 생기가 가득하게 하시고 예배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다시 살아나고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2026년에 대한민국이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땅이 되게 하시고 다툼과 분열보다 화해와 용서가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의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무엇보다 복음이 이 땅 구석구석에 선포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백성들이 진리를 따라 사는 민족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들이 거룩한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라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간구의 중심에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2026년의 시작부터 끝까지 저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제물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순종과 믿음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순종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눈물도 주님 앞에서 귀한 기도로 쌓이게 하시며 우리의 나약함도 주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2025년이 어떤 해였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저희는 새롭게 다시 시작하길 원합니다. 주님, 지나간 한 해가 기쁨과 감사로 가득했던 해였든 눈물과 아픔으로 점철되었던 해였든 이제는 그것에 매이지 않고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새롭고 살아있으며 저희를 회복시키는 능력의 근원이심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무릎 꿇으며 고백합니다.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으로 다시 숨을 불어넣어 주시고 메마른 심령 가운데 생명의 강물이 흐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의 불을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안에 식어버린 열정을 회복시켜 주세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의 그 감격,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의 그 설렘, 처음 은혜 앞에 눈물 흘리던 그 시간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불이 저희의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새롭게 태우게 하소서. 게으름과 무관심으로 잠든 저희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시고 익숙함과 형식에 매여 무뎌졌던 신앙을 다시 깨어나게 하옵소서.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저희를 변화시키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진정한 회복은 성령님께로부터 시작됨을 믿습니다. 이제는 저희 안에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삶이 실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예배당 안에서뿐 아니라 저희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단지 주일 아침에만 주님을 찾는 신앙이 아니라 매일의 걸음 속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숨 쉬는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일터에서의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가정에서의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도, 버스 안, 시장 안, 사람들 사이의 작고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주님의 통치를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잠시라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생각이 복잡할 때에도 감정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평안으로 마음을 붙들게 하소서. 작은 선택 하나하나에서 거룩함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하루에도 수많은 선택의 기로 앞에 서곤 합니다. 그 선택들이 너무 작고 사소하게 느껴질 때 저희가 주님의 뜻을 묻지 않는 습관에 젖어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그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작은 정직이 큰 믿음을 낳고 작은 순종이 큰 은혜로 이어짐을 믿으며 살게 하옵소서. 대단한 결단이 아니어도 좋사오니 오늘 이 하루 주님의 뜻을 좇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그 걸음들이 쌓여 거룩한 삶의 흔적이 되게 하소서. 예배당 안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증거를 맺게 하옵소서. 주님, 예배당 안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손을 모으지만 문을 나선 순간 세상 속에서는 그 믿음이 흐려졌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가정에서 배우자와 자녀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하시고 직장과 학교에서는 성실과 겸손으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불편한 인간관계와 이해관계 속에서도 화평을 이루는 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시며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이 곧 예배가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영적으로 잠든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게 하옵소서. 감정에 눌리고 상황에 휘둘리며 믿음을 잠시 유보해 두었던 삶에서 깨어나 이제는 영적인 민감함을 회복하게 하소서. 말씀이 들리지 않고 기도가 무기력하며 예배가 의무처럼 느껴졌던 그 메마른 상태에서 주님의 은혜로 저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영혼이 다시 깨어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심령이 되게 하소서. 오늘 이 아침 다시 일어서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믿음의 무릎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과거의 후회에 머물러 있지 않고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담대히 걷게 하옵소서. 주님, 때로는 과거의 실패가 오늘의 발걸음을 묶고 실수에 대한 후회가 미래를 두렵게 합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가 그 자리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용서하신 주님의 은혜를 신뢰함으로 과거는 주님의 손에 맡기고 오늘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내일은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실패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 씹혀 주시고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더 이상 후회와 자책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펼쳐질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걷게 하소서. 2026년의 첫 달에 드리는 이 기도 속에서 저희는 주님의 손을 다시 붙잡습니다. 지난 날이 어떠했든 오늘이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새벽이 어둠을 밀어내듯 저희의 마음에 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두려움과 절망을 물리치게 하시고 다시 소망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첫 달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달이 2026년 전체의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주의 임재가 매일의 삶을 다스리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걸음이 때로는 더디고 흔들릴지라도 그때마다 다시 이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나는 새 생명 가운데서 걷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저희는 너무 자주 넘어집니다. 주님의 뜻을 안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무게 앞에 주저앉기도 하고 사소한 유혹 앞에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나는 주님의 사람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자다. 이 정체성을 마음에 새기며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새해 첫 달 거룩한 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도 조용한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새해 우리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2026년 첫 달에 저희는 각자 다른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로서, 자녀로서 서로를 세우고 품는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직장과 학교에서는 빛과 소금으로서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모든 직분과 역할 속에서 자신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겸손한 청지기 되게 하시고 각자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있는 그 땅, 그 시간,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무엇보다 이 새해의 시작부터 내 뜻보다 주의 뜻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삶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섬기는 자리에 사람들의 박수와 인정을 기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깊은 영혼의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세상의 기준으로는 아무 의미 없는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귀하고 가치 있는 순종이 저희의 삶 속에서 차곡차곡 쌓이게 하옵소서. 사람이 보지 않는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 아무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 다른 이의 짐을 함께 져주는 작은 수고들이 하늘에서는 큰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가족이, 교회가, 이 나라가 정말로 새 생명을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마다 은혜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상처와 오해로 단절되었던 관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연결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 부부간에 진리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축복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교회들이 진정한 새 생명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소서. 복음의 능력이 말이 아닌 삶으로 증거되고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민족이 더 이상 분열과 불신의 늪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진리 위에, 정의 위에, 사랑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죄와 어둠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도 진리로 빛을 비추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의 시대는 진리조차 상대화되고 빛과 어둠의 경계가 희미해진 시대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어두움을 밝히는 등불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식지 않게 하옵소서. 감격이 사라진 신앙, 습관처럼 반복하는 기도에서 벗어나 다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편지처럼 읽혀지게 하옵소서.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망을 품고 무엇보다 날마다 말씀 가운데 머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새해에는 작은 은혜에도 쉽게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의 평안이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깨닫게 하시고 작은 기쁨 앞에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먼저 나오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불평보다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는 믿음을 품게 하시고 세상 소식보다 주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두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말씀 가운데 머무는 자가 참된 생명을 누리는 자임을 믿사오니 이 새해에는 매일의 삶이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성경을 읽을 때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옵소서. 새 생명 가운데 걷는 삶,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믿습니다. 주님, 이 선물 앞에 늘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그 생명 안에서 자유하고 기뻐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2026년 새해의 첫 달, 이 기도의 시간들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다시 붙잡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삶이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고 주님께로 돌아간다는 진리를 삶 전체로 고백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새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